등검은 말벌. 아, 이 녀석들 아주 자세히 보면 이 녀석들이 이 앞에 벌 앞쪽에 그 저공비행하면서 사냥하고 들어온 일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벌들은 단체로 있고 자기도 깜딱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앞쪽에서 꿀을 모아 가지고 오는 녀석들을 노리고 있어요. 이것들 진짜 이렇게 앞쪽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들어오면 바로 낚아채고 걸려들면 데리고 갑니다.
한참 동안 그 주변에서 관찰해 봤는데 이 등검 말벌들, 야, 일 다녀온 일벌들을 산채로 납치를 해가고 있습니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 개미한테 지금 던져주고 있는데요. 아버지께서 어제 그 말벌 본진을 초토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 초토화된 말벌집 속에 어떤 상황인지 제가 확인을 한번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벌레 많습니다. 이거를 좀 눌렸어요. 상당히 무겁습니다. 여기 바로 재수없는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침. 조금 전에 정리했던 등검은 말벌 집의 애벌레들입니다. 6단으로 돼 있었고요. 속에 살아있는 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아버지 말씀대로라면 안에 벌들이 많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 전에 태어난 녀석들하고 원래 기존에 안에 있었던 녀석들 다 해도 3, 40마리? 많아야 한 40마리, 30마리 좀 넘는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을 가지고 조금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벌 수가 적고 털보 말벌이나 장수 말벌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세트장은 준비가 됐는데 아직 주인공들이 원하는 주인공들이 아니어 가지고 다음에 털보 말벌 아니면 장수 말벌 발견되는 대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아쉽지만 다음 영상으로 조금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